이렇게 위험하다는 겁니다. 명심하세요. 이런 식으로 유턴하면 안 됩니다. 대발이랑 안전운전의 대발입니다. 앞전 교육 영상을 통해 핸들링의 원리에 대해 배워보셨다면 이번 시간에는 핸들의 복원력을 이용한 유턴하는 법에 대해 쉽고 자세히 설명드려 보겠습니다. 먼저 유턴을 하기 위해서는 내 차량이 서 있는 구간에서 유턴이 가능한지 부터 파악해 주셔야 되는데, 유턴 신호에 따라 유턴을 하는데 앞차부터 순서대로 유턴하는 것이 가장 안전하고요. 신호가 끊길까봐 내가 앞차보다 먼저 돌려다 보면 백색 점선 위가 아니라 황색 곡선 위에서 유턴할 수도 있는 것 주의하셔야 됩니다. 머리 위에 신호기가 유턴 신호가 들어와 있는지 확인하고 유턴을 해야 되는데, 유턴 표지판 아래에 보면 적신호시, 직좌시, 보행신호시, 유턴 신호시 여러가지 문구들이 있는 것을 확인해 보셨을 겁니다. 유턴을 진행할 때 아홉 시 방향에서 크게 돌아오는 우회전 차량 누가 우선일까 궁금해 하시는 분들 참 많이 계시던데요. 이 부분 관련해서는 다음번 시간에 설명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유턴을 하기 위해 승용차 기준으로 차선이 세 개가 필요한데요. 세 개의 차선 안에 차량이 유턴을 하기 위해서는 회전 반경을 최소화 시켜 가지고 유턴을 해야 되잖아요. 앞전 핸들링의 원리를 통해 아마 대발이가 설명드렸을 텐데, 차량은 원을 그리면서 회전을 하는데 핸들을 많이 조향할수록 회전 반경은 작아진다. 그리고 속도에 따라 회전 반경은 비례하기 때문에 속도도 어느 정도로, 그리고 핸들은 또 어느 정도로. 그러면 세 개의 차선이 필요하다라고 했는데 대발이가 안전하게 유턴하기 위해서 과연 어느 정도의 속도로 유턴하는 것이 좋냐, 그리고 핸들은 얼마만큼 조향하는 것이 좋냐. 유턴처럼 핸들을 많이 조향해야 되고 빠르게 조향해야 되기 때문에 크로스 핸들을 사용해서 핸들을 조향해 주시는 것이 좋고요. 핸들을 끝까지 감아서 유턴해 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그럼 영상을 통해 보다 자세히 설명드려 보겠습니다. 유턴을 하기 위해 핸들을 빠르고 많이 감아야 되기 때문에 핸들을 크로스 핸들을 사용해 주시면 됩니다. 회전 반경을 좁혀서 최대한 핸들을 많이 감고 유턴을 해야 되는데, 이때 속력은 어느 정도가 적절한가? 속력이 빠르면 차량 속도만큼 회전 반경도 비례하기 때문에 너무 빠른 속력으로 유턴을 하시려고 하지 마시고 속력은 십에서 십오 정도가 적당해요. 운전자가 소화할 수 있는 정도의 안정적인 속도로 유턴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정의를 내리면 초보 운전자들은 십에서 십오로 저속으로 유턴하는 것이 좋다. 기억하세요. 또다시 신호가 들어오면 멈추지 않고 유턴해 볼 텐데요. 속력이 지금 삼십이네요. 그러면 십오까지 낮춰서 핸들을 감고 유턴해 보겠습니다. 운전자의 시각으로 봤을 때 이 차선 점선과 맞아 보이면 감고 있던 핸들에서 손을 떼면서 브레이크를 밟는 것이 아니라 가속 페달을 계속 밟아줘야 차가 앞으로 나갑니다. 그때 사용할 수 있는 것이 핸들의 복원력이에요. 달려가면서 또다시 유턴해 보도록 할 텐데 속력을 빠르게 그리고 가속 페달을 밟지 않고 유턴해 보도록 할게요. 예, 일, 이, 삼, 사, 오 차로가 필요하죠. 브레이크도 가속 페달도 밟지 않고 시속 삼십으로 돌게 되면 이렇게 위험하다는 겁니다. 명심하세요. 이런 식으로 유턴하면 안 됩니다. 핸들의 복원력을 이용하여 유턴하기 위해 감아놓은 핸들에서 언제쯤 손을 떼야 되는지 모르시는 분들 많이 계시더라고요. 보여드릴게요. 운전석에 앉아있는 운전자가 바라봤을 때 이 차선 점선과 맞아 보일 때 핸들을 감아놓은 손에서 떼주시면 되는데, 이때 한 가지 주의하셔야 될 점은 핸들에서 손만 떼주시지 차량이 앞으로 진행하기 위해서는 계속 가속 페달을 밟고 있어야 돼요. 혹시라도 가속 페달을 뗐다, 어떻게 되는지 보여드리겠습니다. 속력을 십에서 십오까지 낮춘 다음 똑같이 유턴해 볼게요. 가속 페달을 뗐습니다. 아까 똑같이 핸들을 손을 떼긴 뗐는데 풀리긴 풀리지만 매끄럽지 않다는 거예요. 그래서 차량이 진행하기 위해 가속 페달을 밟아주면서 핸들의 복원력을 이용해 주셔야 되는데, 차량에 가속이 붙어 있으면 핸들이 제자리로 돌아오지만 속력이 없다. 그러면 제자리로 돌아오지 않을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속력을 십에서 십오까지 낮춘 다음 가속 페달을 밟아야 차량이 앞으로 나아갈 수 있겠죠. 이 차선으로 들어가야 될지 삼 차선으로 들어가야 될지 정답은 없습니다. 본인이 원하는 장소에 진입하기 위해 언제 핸들에서 손을 떼냐, 그리고 언제 핸들에서 핸들을 잡아주느냐에 따라 원하는 차선으로 선택해서 들어갈 수 있습니다. 핸들에서 손을 빨리 떼주시면 사 차로나 오 차로로 들어갈 수 있고요. 핸들에서 손을 늦게 떼면 뗄수록 일 차로나 이 차로로 들어올 수 있습니다.
유턴 신호를 확인하고 유턴을 진행하기 위해 반드시 주의해야 될 점은 아홉 시 방향에서 크게 들어오는 우회전 차량, 아홉 시에서 진입하는 우회전 차량 잘 보시고 유턴. 유턴을 했을 때에도 아홉 시 방향에서 우회전하는 차량 봤다. 내 차량 주변에 붙어 있는지 다시 한번 룸미러와 좌우 사이드미러를 통해 확인해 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또는 우리 차량보다 먼저 가기 위해 급출발하는 차량, 반드시 주의해서 유턴을 해 주셔야 돼요. 모든 상황을 다 확인하고 유턴을 해주시는 것이 좋다. 꼭 기억하세요. 그냥 가지 말고 구독과 좋아요, 뭐라고? 알림 설정 감사합니다.